안녕하세요. 윤희문의 디딤돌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12년 동안의 계획을 가지고 태양계의 시초, 태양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플로리다에서 지난 10월 달에 로켓을 발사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우주의 시초를 알기 위해서 지금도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에 보면 이 우주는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고 시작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렇습니다. 설명이 아니라 선포된 말씀으로 이 우주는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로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시작되죠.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성령님은 마음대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듣는 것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올해 한 해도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나요? 그렇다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에서도요, 우리는 들은 바를 더욱 굳게 간직해서 잘못된 길로 빠지는 일이 없어야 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솔로몬도 백성들을 재판할 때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듣기만 잘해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귀 기울일 줄 아는 복된 사람이 되어야 하겠지만 동시에 우리는 이웃의 말에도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가 듣기는 빨리 하는, 우리 하나님 앞에 귀가 열려 있고 또 이웃에게 귀가 열려 있는 듣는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물론 믿음이죠. 그런데 로마서에서 믿음도 들음에서 생긴다고 말씀하고요. 그 들음은 전파되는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가 받는 복도 듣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을 말씀하실 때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셨고요. 요한계시록에서 일곱 교회에게 말씀하실 때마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인가요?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듣는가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내 마음의 욕심과 시기와 사탄의 속임수와 세상 사람들의 소리에만 우리가 귀를 기울인다면 우리의 가는 길은 저주요, 죽음이요, 어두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에서 주님의 말씀은 언제나 올바르며 하시는 일은 언제나 진실하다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듣는 귀가 있고 그 말씀을 따라가면 우리는 쉴 만한 푸른 초장으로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죠. 예수님께서 목자들이 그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면서 이끄실 때에 양들은 그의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올해 한 해 2022년을 시작하면서 목자의 음성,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듣는 복된 귀를 가지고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우주는 하나님께서 선포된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께 이 한 해를 맡기면서 우리들도 목자의 음성을 듣고 한 해의 시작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복된 귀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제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선포된 말씀으로 시작하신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주님, 말씀해 주시옵소서. 저희들 듣겠습니다. 우리 이웃의 말에도 귀를 기울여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시고 듣는 마음이 되게 하셔서 이웃 간에도 화목한 그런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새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음에 만날 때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